요쪽으로 해서 나 잡으러 올 거야. 응, 더블 킬 하겠다는 모습. 뭐야? 안 걸려. 봤지? 탁탁 탁탁탁탁. 궁으로 회피, 회복수 궁으로 회피, 궁으로 접근. <laughs> 일로 가서 평타 평타 일로와. 탁탁 탁탁 탁탁. 응, 쿨 타임 돌아왔어. <laughs> 어, 나까지 허무하게 죽으면 안 돼. 탁탁탁. <laughs> 어, 잠깐만. 일로 무빙. 응, 궁 쓰면서 궁 쓰면서 회피, 궁 쓰면서 회피, 탁탁탁탁탁. <laughs> 어, 무빙. 여허 여허 무빙. 평타 탁탁탁탁탁. <laughs> 자, 지금 랭, 랭게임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어제는 일곱 시간 동안 별 두 개, 두 개 먹었는데, 아, 지금은 한 시간 만에 벌써 별 세 개 먹었네. 응, 게이드. 야, 뭐야? 밴 뭐야? 야, 쟤네가 그러면은 어쩌면 이거 하리스랑 사이보그 가져가는 거는 아니네. 오케이. 야, 하리스 밴해. 야, 진짜 설마 하리스 밴 안 하고 막 그런 거 아니지? 그치? 아, 이럴 때가 제일 무서워요, 진짜. 언제가 제일 무섭냐면은 적팀이 하, 적팀이 선픽인 상태인데 사이보그는, 사이보그나 혹은 하리스가 밴돼 있는 상태. 근데 우리 팀 마지막 밴이 갑자기 사이보그나 하리스 밴 안 할 것 같을 때, 그런 괜한 무서움. 야, 그리고 오데트랑 카리나면은 내가 올려야 되냐? 좀 아니지 않냐? 그래, 없으면 내가 그레인저 할게. 야, 내가 캐리할게. 야, 니네 일단 그레인저 뽑았으니까 아무거나 해도 돼. 나 같은 똥쓰레기가 해도 그레인저는 개사기 캐릭이야, 진짜. 근데 보여줄게, 혼자 캐리하는 거. 진짜 역대급 십사기 캐릭이 진짜 그레인저예요. 이게 어쩔 수 없이 매번 말하게 되는데, 아예 야비해, 진짜. 어, 그레인저에다가 귀네비어야. 아, 귀네비어에 모스코프에, 아, 이건 근데 세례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사냥보단 세례인데? 아, 어떡하지? 봐봐, 이거 나나까지 있잖아. 아, 다음 판 나 나나 해야지, 나도. 아니, 쟤들도 나나 하는데 왜 나는 못해? 어, 뭐야? 프랭크라고? 와, 이거 완전 세례인데? 셀레나까지? 아, 세례 들어가야겠다. 아, 이거 세례가 답이다. 와, 저쪽에 미쳤다. 씨씨기 미쳤다. 진짜 미쳤다. 자, 우리 막pick 뭐 할 것인가? 따단 따다단. 개인적으로 안젤라 좀 추천한다. 나 안젤라 좋아하거든. 더 이상 물리 공격을 하지 않아도 돼. 그레인저가 한 네 명분 하거든. 베인? 이거 반전인데 좀? 베인은 생각도 못했는데? 세례 들어야겠다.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정글 들고 욕심 부리기에는 판이 좀 그래. 야, 그리고 스킨 좀 그만 바꿔. 아, 어, 개쩌는데? 나 지금 배터리 없단 말이야. 배터리 빨개 달, 빨리 달게 하려고. 안 되겠다. 작업해야겠다. 응? 작업? <laughs> 이러면은, 야, 맘껏 바꿔봐. 무섭지도 않아. 어두워졌으니까. 자, 쟤네 조합 보면은, 어... 아, 근데 우리가, 이거 우리가 정신 차리고 게임만 하면 이겨. 얘 뭐야? 충청남도, 충청남도 삼 일에 오데트. 야, 일단 오 위 안에 드는 오데트는 궁극기 딜 자체가 달라요. 이 숨어있는 그런 게 Easter egg 같은 게 있어요.
살짝 개소리고. 이 새끼 요즘 부쩍 개소리가 늘었단 말이야. 오케이, 인정. 가자. 내 미드인가? 내 미드야? 이거 이번 판 내가, 내가 하드 캐리한다. 봐라. 그레인저가 얼마나 사기인지. 진짜 이거 개사기야. 솔직히 조합상 카리나, 베인, 오데트 누가 좋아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캐리를 한다는 거는 조합을 무시한다는 거예요. 그레인저는 얘는 상성이 없는 놈이에요. 그만큼 개사기라는 뜻이죠. 저쪽 정글에 세 명이나 갔네. 어, 뭐야. 큰일났다. 아씨. 어어어, 이거 끌리면 죽는다 나. <laughs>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벌써부터 위기. 응, 밑밥 깔아주고. 아이고, 야, 이거 왠지 프랭코가 여기서 나 끌 것 같은데. 여기서 안 끄네. 오케이, 게이드. 아니, 이것도 같이 먹냐? 그렇지. 아, leash 해주러 온 거구나. 아, 이거 프랭코 올 것 같은데 나한테. 오, 무빙 맞지? <laughs> 여유 기대했지? <laughs> 뭐야, 사냥이네. 셀레나. 응, 전멸인 줄 알았어. 안 무서워 그럼. 야, 이거 먹고 가야 돼. 하나하나에 개이득이 있다고. 확실히 테리즈나가 할 줄 아네. 이거 날 키워야 된다는 거를. 그치, 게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거 안 먹어? 오케이, 내가 먹고. 간다, 간다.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기다려, 기다려. 아, 저 먹혔다. 나이스. 스턴만 걸면 개이득인데? 엉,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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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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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갔어? 평타. 나이스. 기묘한 신발 떴고, 평타 한 방, 평타 두 방, 평타 세 방. 오케이. <laughs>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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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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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응, 개사기 개야. 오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빠른 이동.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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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나이스. 이러면은 게임 터졌지. 이거 빨리 먹어. 야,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 쟤네 정글템이 세 개라서 지들 정글 갖고 엄청 싸울 거야. 그래서 보이는 정글은 다 먹어야 돼. 그럼 쟤네는 사냥을 들 의미가 없어, 진짜. 아니, 사냥이 아니라 그냥 정글템이구나. 오케이. 어, 무빙 봤지? <laughs> 기대하지 마, 제발. 발라버리니까. 나 세례야. 그리고 가시라고 안 죽는다고. 어? 어, 안 죽어? <laughs> 아니, 뭘 자꾸 기대해?
遅え。
뭔데? 응, 이거나, 이거나 처먹고 가. 자, 또 무빙으로 피해줘. 이번 판 내가 장난컨대 이번 판 셀레나한테 스턴 한 번도 안 걸려요, 저. 너무 잘 보여. 이쯤 되니까 너무 잘 보여요, 저도. 아, 뭐야. 아, 큰일 났다. 상체에서 힘이 쫙 빠지는데? 오케이, 그거라도 먹, 저거라도 먹으면 개이득이지. 같이 먹어줘야 돼. 나이스. 이거 먹어야 된다, 이거. 나이스. 아, 이거 오데트가 먹는 게 좋았는데. 아, 아깝다. 어, 안 걸려. 봤지? <laughs> 야, 보고 피한 거야. 어? 지려버리네. 아, 진짜 이거 어떡하지, 나? 너무 눈에 다 보이는데? 허씨, 저거 도와줘야겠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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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했어, 포기했어, 포기했어. 바로 안 먹고 가주는 센스. 이렇게 빨리 가서 대기, 대기, 대기. 나이스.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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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laughs> 뭐야?
아니, 내가 잡았는데 왜 네가 잡어? 오케이. 여러분 보셨죠? 보통 말리는 판은 이런 식으로 저걸 먹고 있다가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먹고 다 먹고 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전 달라요. 팀이 먼저예요. 로보롤은 팀게임이기 때문에 아무리 레드가 한 대만 때리면 죽는 거여도 저는 팀을 구하러 가요. 역시 개소리고. 이거 개소리가 너무 늘었어. 그냥 레드가 풀피라서 간 거였어요. 오케이, 봤지? 어, 봤지? 너 쳐맞을래? 없는 거 다 알아. 쿨 타임 계산. <laughs> 게이드. 이거 어떻게 말리나 나? 이제부터 적극적으로 라인이랑 정글 다, 다 주워 먹어갖고 레벨로 압도적으로 아, 아, 앞서가야 돼요. 응, 탐식의 도끼 떴어. 피흡 개지려. 맞으면서 잡을 수 있지. 나이스. 다 잘해주고 있네. 일단 미드 없다. 미드 없다. 프랭크 없으면 그냥 내 세상. 프랭크 없으면 나 잡을 애가 없어요. 그냥 세례로 다 풀 수 있는 애들이어갖고. 아, top 죽나? 아, 아깝다. 아, 근데 모스코프도 같이 크는데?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이러면? 아, 근데 포탑 밀어갖고 골드 차이를 좀 벌려야 되는데? 근데 렙 차이는 두, 두 개씩 난다잉?
Your team
잘 컸으니까. <laughs> 응, 겁나 빨리 밀어. 포탑 철거반이야. 나이스. 금방 쫓아가는 모습. 뒤에서 이제 요쪽으로 해서 나 잡으러 올 거야. 응, 더블 킬 하겠다는 모습. 뭐야? 안 걸려. 봤지? 탁탁 탁탁 탁탁. 궁으로 회피. 회복수 궁으로 회피. 궁으로 접근. <laughs> 일로 가서 평타 평타. 일로 와. 탁탁 탁탁 탁탁. 응, 쿨 타임 돌아왔어. <laughs> 아, 세레 세레 괜히 썼네. Nice. Bottom에서 게이득 봐주고. 아, 세레를 괜히 썼네. 아, 씨. 아, 방금은 뭐냐면은 이거 누구지? 저 새끼 레오모드가 밀어낼까봐 세레 쓴 거였는데, 아, 세레 날렸네. 어차피 쿨 돌아오니까 뭐. 이것도 이런 식으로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 우리 전투민족이 아니니까. 이거 못 먹나? 아씨, 못 먹네. 아, 근데 이거 지금 세레가 없어갖고. 잠깐만, 잠깐만. 오, 오, 킬딸의 냄새가 난다. 빵! <laughs> 빵! 그렇지. 빵! 그렇지. 평타 치고 탁탁! 탁탁탁탁탁. 그렇지. 평. 다 사냥꾼의 일격. 사냥꾼의 일격. 오야야, 뭐야, 뭐야, 뭐야. 피흡. 아, 왜 사냥꾼의 일격 갔어? 아, 칠의 맹주의 검 가야 되는데. 무빙. <laughs> 봤지? 농락까지. 그치. 어, 뭐해? 평타? 일로 가서 탁탁 탁탁 탁탁. 그렇지. 그랩할 거잖아. 안 걸려. 여유롭게, 여유롭게. 게임을 여유롭게 지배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템 뭐 가는데 지금? 칠의 맹주의 검 가는 거잖아. 오케이, 이렇게 가는 거 맞잖아. 압도적인 레벨 차로 바른다. 아씨, 아직 이 렙밖에 차이 안 나네. 공포는 진짜 사 렙 차이 나는 건데. 우리 팀 꾸역꾸역 렙 십 됐을 때 상대방 잘 크네. 막 렙 십오 막 그런 거. 그게 개짜증 나는 건데 진짜. 일로와, 일로와. 원딜 자존심 뜨자. 원딜 자존심 뜨자. 접근, 접근. 이걸로 피하기. 오, 세레. <laughs> 어, 뭐해, 뭐해. 응, 탁탁탁탁탁탁. <laughs> 궁이 끝나면 너도 죽어. 시한부니까. 저거 뭐 어쩔 건데. 너무 압도적인데 이거?
이래서 개사기라는 거예요, 진짜. 솔직히 그레인저 저 열 판도 안 했거든요? 이 정도예요, 얘가. 응, 탁탁탁탁. <laughs> 아, 이게 딜이 말이 되냐고, 이거. 아, 이거 진짜 캐릭터 이거 없애야 돼요, 얘. 아니면은 이 재장전 시간을 한 삼십 초로 바꿔야 돼요, 진짜. 너무 개사기야. 어, 뭐야, 저기. 한 방, 두 방, 세 방, 무빙. 이렇게 가서 없는 거 다 알아. <laughs> 게이드? 저 뭐야? 안 무서워. 칠의 맹주의 검까지 떴어. 맹주니까. 기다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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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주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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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어, 무빙으로 피한다. 무빙으로. 점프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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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봐. 다 무빙으로 피해줄게. 개사기니까. 두 번째 스킬도 쿨 타임을 한 오천 초로 바꿔야 돼요, 진짜. 개사기라서 너무. 재장전 이천 초에 두 번째 스킬을 한 오천 초로 바꿔야 돼. 안 그래야, 그래야지 밸런스가 살짝 맞아요, 진짜. 그만큼 사기라서. 어? 가볍게 무빙. 어, 탁탁. 피흡, 피흡, 피흡. 궁으로 피흡, 궁으로 피흡, 궁으로 피흡. <laughs> 어, 평타 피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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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흡. <laughs> 어, 무빙. 어, 뭐야, 뭐야, 세례. 아, 뭐야. 아, 저거 끌기는 세례에도 걸리네? 얘 뭐냐? 뭐야? 언제까지 때리게? <laughs> 야, 무슨 딜 자랑하냐? 어, 뭐야? 오! 와, 큰일 날 뻔했다. 야, 모스코프 미쳤는데? 방금 근데 하루 왼종일 때렸어. 무슨 딜 자랑하나. 아, 쟤네 이러면 또 모스코프 믿고 또 희망 생긴다고. 이제, 이, 이제, 이제부터는 궁이 일격 필살이다. 다음 템 뭐야? 절칼 좋아. 빠르게, 빠르게. 일단 버프 챙기고. 아씨. 버프 경험치 같이 먹자. 내, 내 leash 해줄게. 네가 먼저 때린 거니까 같이 먹자. leash만 해줄게. 네가 먼저 때린 거니까. 오케이. 나 이런 거 욕심 없어. 응, 착한 놈이야. 아, 이제부터는 자신감이 한번 죽었어. 한번 죽어갖고. 아씨. 오, 어떻게 할 거야? 싸울 거야? 어, 무빙. 봤지? 솔직히 내 궁만으로 그냥 궁 세 방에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나? 무빙. 안 걸린다고. 일로 와봐. 한 방, 두 방, 세 방. <laughs> 가서 탁탁탁탁탁. <laughs> 아름답다. 어? 이거지. 어, 평타. 어, 세례. 내가 나, 아! 아, 모스코프 진짜 개짜증나네. 제발, 나이스. 나이스. 아, 아, 그래도 어시 먹었다. 아, 모스코프 진짜. 아니, 왜 세례 썼는데 자꾸 밀리고 그러지? 뭐해 죽은 거지? 방탱 갈까, 이제? 어느 정도 딜 나오는데? 그냥 모스코프한테 다 쳐맞았네? 민 끝난 거 아니야? 오, 뭐야? 반전?
Team destroyed.
어, 나이스. 와, 베인 미쳤다, 저거. 상어쇼. 와, 돌고래쇼. 개 조졌다, 진짜. 어, 뭐야? 야야야, 다 죽으면 안 돼. 야, 영주 먹혀. 근데 미안해, 내가 혼자 막을 수 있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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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쟤 또 호수아비 때린다. 하루 종일 때리려고. 기다려. 잠깐만. 어, 와, 쟤 봐봐. 버티는 거 봐. 와, 안 죽어? 그 와중에? 아씨, 나 뭐하냐, 여기서. 야, 아, 뭐해, 나. 아, 왜 자꾸 귀여워.
Initiate.
어, 나까지 허무하게 죽으면 안 돼. 탁탁탁. <laughs> 어, 잠깐만. 일로 무빙. 응? 궁 쓰면서, 궁 쓰면서 회피, 궁 쓰면서 회피, 탁탁탁탁탁. <laughs> 어허, 무빙. 여허, 여허, 무빙. 평타, 탁탁탁탁탁. 야, 이거 뭐야? 어쩌라고. 일로 와봐. 일부러 띄워준다. 무빙. <laughs> 평타, 탁탁, 탁탁탁탁. 응, 평타. 위동에서 평. 어, 뭐야? 아씨, 뭐야? 아, 너무 나댔네. 아, 아, 너무 심하게 나대긴 했다. 오케이, 인정. 근데 이제는, 이제는 좀 진지해져야 돼. 십 분 넘어갔어. 이런 판 지면 멘탈이 깨지는데, 이런 판에서 제일 문제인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저 같은 놈이에요. 팀 일이고 킬 좀 먹었다고 이제 나대다가 조금 조금씩 역전 당하고 이제 가랑비에 옷이 젖어요. 그리고 가랑비에 샤워한단 말이에요. 이 가랑비 샤워가 진짜 무서워요. 와, 근데 그런 여지를 안 주네. 와, 나이스! 야, 가랑비 샤워 그런 거 없어요. 오케이, 끝난 건 끝난 거예요. 영주 먹자, 영주. 깔끔하게 쐐기골 박자. 야, 더 이상 무의미한 싸움이야. 지문 아까워. 아, 이러면은 팀에 분명히 멘탈 깨지는 애 생기는데. 이거 먹으면 돼. 근데 이거 뺏기면 난리 나니까 빠르게 먹자, 빠르게. 뭐야, 왜 이래. 자, 영주 먹으면 개이득이니까. 나 너무 느린데 잡는 게? 응, 먹었어. 한 발 늦었죠? 잠깐만, 쟤는 all 에이디 아니야? 아, 여군신 가야겠다. 이거 팔고. 오케이, 수비에서 여군신. 오케이, 여군신 가도 개꿀이지 지금. 얘면은, 아, 근데 아닌가? 불멸이 났나? 어, 잠깐만. 너 버티기 신이잖아. 아, 아깝다. 궁으로 한번 써봐? 한번 써봐? 한번 써봐. <laughs> 딜은 확실하니까. 오케이. 야, 영주랑, 야, 같이 가서 끝내자. 같이 가서 끝내자. 이게 불멸이든 여군신이든 관, 상관이 없다. 이거 뭐야? 턱턱 턱턱턱 턱. <laughs> 평타. 응. 영주 겁나 세. 영주 겁나 세. 어, 뭐야 뭐야 뭐야. 세례 탁탁탁탁탁. 꺼져버려. 어? 귀찮게 하지마. 평타 한방. 나이스. 야, 궁 뜬다 이제 곧. 구석에 처박아놓고 패는 거야. 궁으로 피흡, 궁으로 피흡, 궁으로 피흡. 뭐야, 끝났네. 야야야, 궁으로 피흡, 궁으로 피흡, 궁으로 피흡. 봤지? 여러분 진짜 그레인저 밴하세요. 제가 해도 이 정도면 진짜 개사기인 거예요. 얘 진짜. 그레인저는 얘는 진짜 잘못했어. 숙련도에 비해서 캐릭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얘 너무 개사기야. 그래서 그레인저하고 막 잘하는 척하는 사람들 제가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저도 제 자신을 싫어해요. 오케이, 인정? 어, 인정.